안녕하세요. 오늘의 스트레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허리를 바르게 세워서, 자, 다리는 일자로 맞춰서, 자, 손은 옆으로. 자, 먼저 숨을 가득 마시고 숨을 먼저 내쉬고 세 번 호흡하겠습니다. 숨 마시고 후, 숨, 후. 한 번 더 숨, 후. 자, 천천히 양손 머리 위로. 자, 숨을 마시면서 후. 내쉬는 숨으로 턱을 쑥 집어넣습니다. 자, 위로 후. 자, 오른쪽 후. 반대쪽. 자, 천천히 어깨 돌려주세요. 앞에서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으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손을 이렇게 펴주세요. 자, 핀 상태에서 허리 틀어줍니다. 다시 반대쪽 그대로 틀어주세요. 다시 돌아오고. 자, 그대로 내려주고, 자, 허리 뒷짐 딱, 허리를 딱 받친 상태에서 골반 앞으로 쭉 밀어내세요. 자, 옆으로도 밀어내고 반대쪽. 자, 그대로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멈추고 오른쪽 무릎 한번 잡아서 쭉 끌어줍니다. 자, 반대쪽으로도 당겨주고. 자, 그대로 내리고, 자, 뒤로도 한번 당겨줄까요? 뒤로 쭉. 자, 반대쪽.
내리고. 자, 발 뒤꿈치 그대로 내려갑니다. 무릎까지 쭉 내려가고. 자, 그대로 앞으로 쭉 뒤에 종아리는 쭉 펴주세요. 핀 상태에서 다시 한번 내려주고 그대로 올라와 줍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쪽 쭉 찍어서 발목까지. 자, 그대로 앞으로 뒤에 종아리 쭉 늘려주고, 자, 발등 내려주고, 자, 위로 그대로 올라옵니다. 자, 손발 털어주시고, 자, 손 다시 한번 모으겠습니다. 자, 모아서 위로 쭉 끌어올리세요. 옆으로 활짝 펼치고, 한 번 더 위로. 자, 발 뒤꿈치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꿈치 내려옵니다. 후. 자, 기어가는 자세로 방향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숨, 후. 자, 그대로 허리 내려주고, 자, 손 바닥, 발, 무릎 내리고 발등 내리고. 자, 등 한번 다시 한번 끌어올리세요. 위로, 후. 다시 손, 위로, 내리고, 자, 손 두 뼘 멀리 놓고 내려갑니다. 자, 그대로 다시 올라오세요. 자, 올라오고, 자, 손 놓고, 자, 오른쪽 발 뒤로, 왼쪽 발 뒤로, 그대로 일자로. 자, 시선은 대각선 보이는 곳에 딱 시선 고정시키고 잠시 정지합니다.
자, 방향을 옆으로 틀어줄 거예요. 이렇게 틀어서, 발만 틀어서 손은 높이 쭉 끌어올립니다. 자, 고개도 밑으로 처지지 않게 고개 딱 세워주시고, 자, 시선 엄지손가락 바라볼까요? 다시 정면 돌아옵니다. 다시 원래 자세로. 원래 자세. 자, 방향 바꿔서 반대쪽 똑같이 진행합니다. 자, 손 위로 쭉 끌어올리고 고개 돌려서 엄지손가락 바라보세요. 자, 다시 손 바닥, 시선 대각선 방향. 자, 무릎 내리고 무릎 내리고 아기 자세로 후. 자, 다시 기어가는 자세로 한 번 더, 한 번 더 지금 한 동작을 한 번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다시 바닥 일자로 어깨만큼 일자로 너무 앞으로 가지 않게 딱 어깨 선에 맞춰서 손바닥 놓고, 자, 오른쪽 왼쪽 쭉 펴서 잠시 또 정지합니다. 자, 오른쪽으로 틀어서 손 위로 쭉 뻗어주세요. 자, 시선 엄지. 자, 시선 먼저 돌아와서 다시 제자리. 자, 잠시 유지해주세요.
자, 반대로 돌아서 그대로 손 올려줍니다. 자, 엄지 보면서 잠시 자세 고정. 자, 손 돌아와서 다시 자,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무릎 내리고 내리고 아기 자세로 후. 자, 천천히 올라옵니다. 자, 올라온 상태에서 손 깍지 껴서 허리 뒤로 쭉 가슴 활짝 열어주세요. 풀고 한 번 더 가슴 활짝 열고 풀고. 자, 토끼 자세 연결하겠습니다. 자, 숨을 가득 마시면서 손은 최대한 아래로, 시선 하늘, 후. 내쉬는 숨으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자, 이마 정수리까지. 자, 손 최대한 계속 위로 끌어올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 계속 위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풀고. 자, 온몸의 힘을 다 빼고 그대로 축 늘어뜨립니다.
자, 이마 들고 올라오세요.
이마 들고 후. 자, 허리 다시 펴시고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자, 그대로 다시 기어가는 자세로 방향 바꿔주세요. 자, 바꾼 상태에서 두 발 무릎 붙여주세요. 무릎을 붙인 상태에서 발도 다 붙였어요. 두 발 붙이고, 자, 붙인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허벅지를 쭉 끌어올리는데, 이때 허리 높이까지 이렇게 살짝만 들어 올리는 게 아니고 완전 끝까지 허리 높이까지 쭉 끌어올릴 거예요. 자, 오른쪽부터 천천히 진행합니다. 10번. 하나, 둘, 자기 허리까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멈추고 후. 자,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멈추고, 자, 오른쪽 한 번 더 진행합니다. 자, 시작. 하나, 끝까지 올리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모으고, 자, 반대쪽 10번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아기 자세로 다시 한번 내려갑니다. 후.
자, 그대로 다시 한번
올라와 주세요. 자, 올라온 상태에서 이번에는 무릎을 어깨만큼 열어주세요. 자, 열고 열고 다시 한번 등 한번 쭉 끌어올리세요. 끌어올리고 다시 앞으로 내쉬고 다시 한번 아래로,
이번에는 위로
후. 다시 한번 두 발 모아고, 자, 오른발 뒤로 뻗어줍니다. 뒤로 뻗은 상태에서 그대로, 자, 허리 높이로 세웠어요. 세워놓은 상태에서, 자, 그대로 왼손 쭉 펼쳐서 중심 한번 잡아봅니다. 자, 그대로 내리고, 자, 발을 옆으로 옆으로 뻗어서 그대로 10번 차올립니다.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멈추고, 자, 이번에는 반대쪽. 자, 반대쪽 쭉 펴서, 자, 올려주세요. 올려준 상태에서 손. 자, 손 내리고, 자, 발 옆으로 옆으로 간 상태에서 발차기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모아서 다시 한번 아기 자세로 호흡.
자, 천천히 올라옵니다.
올라오고. 자, 앞에 보고 앉겠습니다. 자, 앞에 보고 앉은 상태에서, 자, 손을 깍지 껴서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다시 한번 위로 그대로 올려주고 옆으로 활짝 펼치고, 자, 그대로 어깨 한번 당겨주고, 자, 위로도 팔꿈치 잡고 쭉 당겨주고, 자, 반대쪽도 어깨 당겨주세요. 쭉. 자, 위로도 당겨주고, 자, 내리고, 자, 손 깍지 껴서 앞으로, 자, 뒤집어서 모아주고, 한 번 더 앞으로 뒤집어서 모아주고, 자, 위로 활짝 펼치고, 자, 오른손 반대쪽 내리고. 자, 오늘의 스트레칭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